와, 변기 청소 이렇게 간단하게 한다고? 집에 있는 독한 락스 대신 이걸로 화장실 청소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살림에 도움되는 살림 저장소입니다. 긴가민가 했는데 어느 순간 보면 바로 띠를 두르며 생겨있는 물때랑 곰팡이들, 다들 어떻게 청소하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제품들로 쉽고 간편하게 변기 청소뿐만 아니라 화장실에 있는 모든 세균들과 작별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화장실 청소할 때 빠질 수 없는 제품이 바로 락스잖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효과도 너무 좋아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염소가스로 정말 위험해질 수도 있는 제품인데요. 심지어 저처럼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락스 향만 맡아도 거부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걸 대체하는 제품으로 바로 이 산소계표백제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세탁에 주로 사용하는 거라 청소할 때 사용하는 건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욕실 청소에도 정말 효과적인 제품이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원래는 과탄산소다를 뜨거운 물에 녹여 청소를 했지만 이 산소계표백제는 과탄산소다와는 달리 찬물에도 반응하기 때문에 좀 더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락스만큼의 독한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원액 그대로 붓거나 수세미에 묻혀 닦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락스보다 세정력은 약하지만 정말 심하게 오염된 부분이 아니라면 웬만한 오염된 부위는 쉽게 청소가 되고요. 안전하다고는 하지만 산소계표백제에서 발생되는 활성산소도 너무 흡입하면 좋지는 않기에 환기를 꼭 해주면서 청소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소계표백제는 약산성이기 때문에 물때 제거에도 효과가 좋은데요. 식초, 콜라, 케찹 등등 수전에 낀 물때를 제거하면서 광을 낼 수 있다는 수많은 꿀팁들의 요점은 바로 산성을 이용하는 것인데, 그냥 이렇게 산소계표백제를 묻혀 사용하시면 쉽게 광을 내면서 청소가 가능합니다. 단순히 세제로만 청소한 게 아니라 산소 마사지로 살균까지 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느낌이 들 거라 꼭 추천할게요. 다음으로는 변기 청소입니다. 매일 변기통만 닦으셨다면 이번엔 변기 물탱크도 청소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변기 물탱크 안이 오염되었다면 변기를 아무리 청소해도 계속해서 곰팡이가 생길 텐데요. 이 곰팡이를 없애기 위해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락스를 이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락스가 플라스틱이나 고무를 부식시킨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락스를 잘못 사용하면 배관이 다 부식되어 변기를 통째로 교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변기 물탱크는 락스 대신 식초나 구연산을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물속에는 탄산칼슘 같은 것들이 녹아 있는데요. 그러다가 물이 마르면서 탄산칼슘의 침전물이 생길 수도 있는데 거기서 이제 세균이 달라붙어 자랄 수 있고 물이끼가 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탄산칼슘을 제거해줘야 하는데요. 이걸 구연산이 해결해줍니다. 구연산을 일 킬로그램 정도 많은 양을 물탱크에 부어줄게요. 그리고 하루 종일 내버려두고 물을 내리면 수조가 깨끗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이제 곰팡이의 증식을 막기 위해 파란물로 변하는 이 제품 알고 계시죠? 이걸 넣어주면서 관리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변기 청소입니다. 변기는 산소계표백제를 활용해서 솔로 문질러주면 쉽고 깔끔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피부가 예민하다 보니 영상들을 보면서 청소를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좋은 정보의 영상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영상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것저것 배워보며 좀 더 효과적인 청소 방법들을 터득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직접 경험한 좋은 꿀팁 혹은 제품들을 솔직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처럼 계속해서 유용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채널이 작다 보니 구독을 안 하시면 다시 찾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